어, 어, 네, 여보세요? 네. 아, 아, 네네. 지금 그러면 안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저 있거든요. 그쪽으로 좀 네, 와주세요. 네. 네, 이따 봬요. 아유, 아유, 멀리서 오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제시가. 아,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혼자 하세요, 이거.
야.
아,
창씨가 형 거기 예민한 부분이야. <laughs> 살살 해줘. 아, 꼬리를 계속 쳐.
아, 그렇죠.
아, 좋다.
아,
캠핑 와서 리, 이거 해먹는 사람이 있을까? 계속 그냥 육수면서 끓이는 거야. 원래 휘휘 저어가면서.
저 리조또는 한 번도 안 만들어 봤어요.
아, 진짜요? 리조또 한 번 만들면 다시는 안 만들 거예요. <laughs>
<laughs> 오래 걸려가지고요?
아, 오래 걸리고. 스페인에 나와서 이거 시키면은 한 사십 분 걸려요, 사십 분. 리조또. 나 진짜 집에 갈 뻔했어, 시켜놓고. 나 인종차별하는 줄 알았어.
아,
다른 사람은 스테이크 다 나오는데 내 리조또 막 한 시간 걸려도 안 나와.
근데
캠핑
아, 잘 먹을게요. 아, 저도 진짜 누가 밥 해주는 게 진짜 너무 좋아, 이거.
음.
음. 와, 미쳤다.
와.
어, 불맛도 미쳤어요, 지금.
음.
음식이 맛있겠지?
토치랑 버터는 무적이야. 사실 이렇게 캠핑을 온 건 처음이거든요.
예.
리조또가 사실은 캠핑이랑 안 맞는 음식이구나. <laughs>
<laughs>
만드는데 한 시간 걸렸습니다. 캠핑 와서 리조또.
와. 와, 미쳤다.
제대로 익었는데?
이야.
와.
저도.
오.
아, 창식이. <laughs> 이거 먹을래?
우와.
음.
와.
와사비.
음. 와.
네. 음.
아. 아, 녹네.
캠핑 하니까 어때요?
아, 맨날 이렇게 살고 싶어요.
<laughs> 첫 캠핑이잖아요, 지금 또.
네. 난 캠핑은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불냄새도 싫어하고 막 이런 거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나도 할 것 같아 이제.
네. 아, 맞아.
일단 장비부터 살 것 같아.
캠핑 진짜 너무 재밌어요, 저는.
어, 상식 너 말고. <laughs> 어?
어?
상식아, 상식아, 어, 너 방울토마토 안 좋아하잖아.
어?
I know I can be safe with you. You want me now, I know you do. I know you're being patient and I love you for that. You show me how to dare to love. So tell me what you're thinking of.
창식이.
고기 보여주고.
Anything back. Don't know if I'm I'm slipping away. I hear your sweet voice, then I see your face. I never knew you could love someone like me. You were my power and
비율 어때요?
아, 쑥쑥 내려가요 지금. 와, 콧구멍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오, 좀 많이 탄 것 같은데요? 아, 오늘 나 취하게 하려고.
아,
저 통금 있어요.
네? 난이요?
<laughs> 아니요.
I never, I never felt like this before. Like this before. Felt a love like this. Never, never this before. Like this before.
It's okay that you're feeling blue, 'cause I'm here to stay. I know there's a way, 'cause
If I'm being true, I must say that I know what you're going through. Oh, all the funny stuff that's going through your head now. Oh, I know it's hard to shake off, but trust me now.
야, 얘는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아, 그니까요. 완전 문어 엑기스 지금.
음.
<laughs> 미쳤다.
와, 진짜 진하다, 문어 맛.
와, 해물 맛 제대로인데 진짜.
와.
It goes down, but the sun is up. It's no time to in the shade. Come out, ooh, come out. The sun is up right now. Oh, it breaks my heart to see you hiding there in the shade.
강원도 횡성에 위치한 뱃속캠프에서 이박 삼일간 캠핑. 이번에는 특별하게 고기남자님과 함께 하였는데요. 고기남자님 캠핑 어떠셨나요?
저는 오늘이 첫 캠핑이거든요. 밖에서 자는 것도 처음인데 준식이님과 창식이랑 같이 해서 너무 좋았다.
네, 저도 고기남자님 덕분에 맛있는 음식 많이 먹고 이박 삼일간 푹 쉬다 갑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캠핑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